상추를 왜 찾으십니까, 갑자기?
앞에 누구야?
어이구. 음.
어? 나 이거 단골 루트로 간다. 안 뚫렸지 아직.
응.
어 나이스.
<laughs> 컷, 컷, 이사벨 컷.
뭐지?
홀딩.
삼성가방 주제에 날아다니고 있어.
어, 쏘리, 쏘리. 어.
아니야 아니야. 야, 이 둘 중에는 정면을 한 명쯤 봐야 되지 않았을까?
나이스.
아, 잠깐만. 홀리 쉣.
나이스. 안 죽지?
안 죽어 안 죽어.
티모시 터치했다.
<laughs> 나갔어.
어떡해.
야, 이상한 거 물었음. 어, 레베카구나. 진짜 이상한 거네.
이상한 거 맞긴 해.
아, 맛없는 거네. 캔슬했겠지.
뭐야?
캔슬 못 나가.
배달해주는데?
아니 쟤 그 난
아, 렉 걸린다. 이제 렉 걸린다. 저희 렉 걸려요.
오케이.
어우, 렉, 어우, 렉.
아니? 좀 곤란하긴 한데.
어, 맞아?
어 뭐야?
어? 야, 마틴만 고립됐는데?
<laughs> 아까 정훈이가 한 버그가 나한테 그대로 왔는데?
오. 아, 그 트리비아 버그? <laughs>
먹을래?
뭐야, 이거. 아까 그 자네트가 근딜해도 돼요 하면서 근딜 선픽한 거 아니야?
<laughs>
어, 얘 반피다, 반피.
데, 데려오면 되겠는데?
아우, 아우. 어.
어우, 쉣.
까비 까비.
아니.
괜찮아 괜찮아.
쪼끔 내가 늦었다. 미안.
아니 아니 아니.
캔슬해드렸습니다.
아, 레베카나 노릴걸.
어, 이거 뭐야, 이거? 어? 이거 뭐라?
어, 이거 론 괜찮은데?
어!
안 괜찮네.
야, 근데 쟤 왜 이렇게 딜이 약하냐?
예.
어! 어!
마틴 봤냐? 정훈, 너 마틴 이제 마스터 뺏겼냐?
안 해? 아니, 안 뺏겨진다니까.
아직 마스터?
랭킹이 안 내려가.
뭐야 이거?
랭킹이 안 돼요.
아, 내려가고 싶어.
하는 사람이 많이 없어서 그런가, 마틴도?
네.
레베카가 참을성 있네.
아, 도일 궁을 끊을 수 있구나, 내가. 아, 이씨, 뭐야, 이거. 액!
레베카가 나 찾고 있는데?
야, 한 이 년 전엔 육십이었는데 아직도 육십이야. 이게 맞아? 캐릭터가?
<laughs> 너 마틴 잘 하지도 않잖아.
안 해. 야, 군대 전에 오십사였어. 군대 전에.
갔다 와서 육십이 됐고?
야, 존나 떨어지네.
어.
<laughs>
그냥 올라갈 일도 없고 떨어질 일도 없어 이제.
왜 도일. 아,
중앙 틀비 밀고 있다.
드래곤?
드래곤.
드래곤.
아, 씨, 도일 아니었으면 저거.
틀비 뒤돌았네.
어, 틀비가 뒤로, 뒤로 돌았네.
이게 왜 뒤에 있냐?
어우, 아프네. 틀비 궁.
아, 뭐야 이.
아니, 왜?
<laughs>
이게 맞는다고?
나이스, 한빈이 나이스. 잡나? 나이스.
어우.
나 쟤를 바로 감. 그래서 잡았어.
어이.
나이스.
<laughs>
음. 우와.
아, 잠깐, 도일, 도일 나도 할 뻔했네. 예? 예, 엿됐다. 아, 아니네.
응?
<laughs>
잡았어? 죽나?
하지만 저 둘은 죽었고 론은 지금 돌았고.
아우.
아니, 잡았는데? 예.
론이 잘 돌긴 했는데.
이 새끼가.
어, 잘한다.
아우, 씨. 궁 또 캔슬 당했다.
어.
얘캐는 왜 아직도 살아있지? 임인데. 여기 도일 도일 도일.
야, 도일 풀렸다.
아, 봤네 론.
아, 진짜 용캐 살아있었네. 나 진짜 어떻게 살았지?
오.
농구 떴습니다.
나이스. 나 궁 없어.
아, 이거 싸우면 이겨 이거. 아, 왜 둘 다 당하고 있어?
아,
<laughs> 아니.
아니, 돌까지 들어오면.
마티나 그냥 그 쟤 론한테 원딜 그냥 한 명 시키고 너가 방 가서 약간 서포터 개념으로 해줘야겠다.
안 가고 있긴 한데 나 이, 이티인 줄 알고 바지를 하나 더 간 건데 일 티 이바가 됐다.
아니, 론은 왜 저기, 론은 왜 저기 들어간 거야?
일 티 이바.
팬티 째졌네.
<coughs>
오, 도일.
로렐라.
로렐라.
진짜 놀랐나 보네.
프리츠의 이름으로. 미혹한 자들이여, 새로운 힘을 경외하거라.
와우. 오, 나이스.
아, 레베카 계속 나한테 오네. 나이스.
어.
띄울게.
어?
아이고.
뛰어내려.
이거 타워 좀 아니다. 쟤네 너무 빨리 살아나는데?
트로프, 트로프 잡는 게 맞는 것 같아.
아유 맛있네.
망할 놈.
아유 맛있네.
비행 조심.
얘 벌떡 일어나서 포탄 쏜다.
얘네 뭐 얘네 무슨 근데 생각해보니까 강습권밖에 없냐?
안 돼, 안 돼.
상대팀?
어어.
그러네. 다 날라다니는, 날라다니는 놈들이네.
아니, 그, 그러네.
심지어 도일도 저거잖아.
아, 크로블 가이어는 나 그 국마의 손길로 캔슬 가능한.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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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있을 때 캔슬 가능한.
우마의 손길.
나 반대. 반대 깔짝 긁고 쬐 거야. 로라스 반대고. 아무도 없겠네 여기.
내 불찰이다.
아, 없네. 빼주죠.
틀비 온다 여기.
그래.
한 번 더?
민 먹었네. 틀비 중앙.
어.
나이스, 잘 막았다.
오!
나 이거 막, 나 이거
오!
오,
막판.
오! 오! 이거 잡을 수 있나?
아이, 저, 씨, 아이, 씨.
죄송해요.
빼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아이, 미친, 이게 뭔데. 아, 저 미친, 이거 존나 아프네, 진짜.
론 돌았다. 나이스. 죽냐?
죽었다, 죽었다. 아, 왜 자꾸 와, 백화야.
아이고, 씨. 아이고, 죽겠다, 죽겠어.
근데 저기도 탱커가 딜러가 들어가 있는데 집에.
탱커가 자꾸 나오면 쟤네들.
그니까.
공 쓸게.
못 들어가요.
나이스. 공 좋다.
드래곤, 드래곤.
용서?
아 근데 이거 제키엘님 홀딩 필요 없어요. 이거 두 명에서.
아, 네, 알겠습니다.
저 마틴 갖고.
아, 근데 용성 귀 아프네?
아, 조이를 못 잡았네, 결국은. 빼야 돼, 한빈아.
나 이거 뭐,
아 이거 버티긴 할 것 같아. 뒤 보고 째끼지 그냥.
저 가요.
론 뭐 한다. 뭐 했다.
했는데.
와 레오 저거 방패 들고 뒤 보고 째끼는 거 킹 받던데? 너도 한번 해봐. 겁나 열받아 그거.
아니, 근데 적팀에 다이모스 있으면 그냥 쓱 싸?
제 티엘도 궁으로 잡, 잡아올 수 있어가지고, 깨지면서.
어, 어, 이 뭐야?
아, 이거 trooper 때려야 될 것 같은데. 한 번만 홀딩.
너 일로 와. 너 일로 와.
아, 나 스킬 없어.
도일아, 나랑 놀자.
와, 왜 이렇게 아파 얘.
나 궁 삼 초.
오케이.
어, 나이스.
홀딩. 나이스. 나이스.
어, 야.
오, 나이스.
끝났네. 호자까지 따이겠는데? 박폭.
가려면 안 되는데. 내가 가야 되는데.
뒤에 올려나?
어, 보자. 텔포 안 하지?
뒤에 박폭.
나 궁 써줄게.
나이스.
내 방어력 오십 퍼센트 감소임.
오십 퍼센트가 아니야, 십 퍼센트 아니야?
뻔해. 오십 퍼센트면 개사기겠다.
오십 퍼센트면 너무 사기인데? 가만히 있어도 피 달아야 되는 거 아니야?
도일, 도일 개 못해.
오!
안돼.
잘 있어. 난 도일 죽여서 리-, 스폰 꺼야겠어.
내가 써야지.
나도 꼬이는데.
아, 로열 깨지는 거 보소. 경직 최대한. 오케이.
살려주세요.
아,
야, 무조건 레오보다 늦게 죽여.
그래야겠다.
아, 씨.
어! <laughs> 이 녀석이? 잡기! 잡기! 이제 단죄 대기.
이제 죽여, 이제 죽여.
도일이랑 거의 삼 분 가까이 놓은 것 같은데.
<laughs>
<laughs> 아, 근데 도일이 다행히 진짜 못하. 우리 기지 앞에서 도일이랑 거의 한 삼 분 논 것 같은데.
아야.
와, 이 뚫리네. 에이, 어?
<laughs>
어, 뭐야, 이거? 어?
아, 개웃기네.
오, 마틴, 마틴, 죽는다 마틴. 어, 마틴.
와, 출혈해 죽었어, 출혈해. 비행 출혈해.
마틴 김 아니었냐 방금?
아니, 이사벨 방금 떨어진 거 아니었나?
나이스 나이스. 이사벨 잡아가지 않았음?
그냥 들어가도 되고.
그러니까 떨어지는 걸 봤는데 잡, 잡혀가네?
어?
뭐지?
아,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갔음.
아, 그래서 걸렸구나.
떨어졌다가 다시 스페로 날라 올랐다가.
이- 이렇게.
이것 좀 해주세요.
<laughs>
아이,
그 배달이요.
난 앞에 봐야지. 어, 어, 뭐, 볼 것도 없네?
로라스 나온다. 이사벨도 나오고. <laughs> 이게야?
<laughs>
왜?
<laughs>
도일 또 왜, 왜, 왜. 반응을 보니 도일을 되게 처참하게 죽인 것 같은데.
아니 쓰레기 궁이 아니라 그 사이에 궁을 쓰려 했던 게 잘못 아니야?
아, 크럼블가이야.
그니까.
저건 도일이 잘못했지.
응. 살짝 한 영 점 일 초 나왔다가 들어갔음.
앞에 거 먼저 부수고 먹자. 어, 저거 빨리 부숴! 빨리 부숴! 가기 전에. 안 돼!
안돼.
됐다 됐다 됐다.
아! 오, 야, 맞아. 열심히 해.
어, 잡게 했는데. 레베카 잡았는데. 아이씨. 아, 개 아파. 출혈. 개 또라이야 그냥.
나 죽어!
음, 맛있다.
도 이런다!
도일 아무것도 못함.
우리 건물이나 깰까요, 톤마님?
어, 우리 탱커는 건물이나 깨죠?
사람 살려!
나 죽어!
야, 깨고.
<laughs> 건물 깨진다.
런. 존나 런.
나 보여?
레베카 못 나오는데?
<laughs>
야, 많이, 많이 해.
들어오면 <laughs> 투창!
열심히 해. 이 게임은 건물
방금.